에스비에스 임찬종 기자가 이 사태에 대해서 페북에 글을 남겼는데요. 지금처럼 말씀하신 우리 그 세 분 같은 분들을 아주 한심하게 바라보고 있다는 점, 간단하게 두 가지가 매우 잘못됐어요. 이명박, 박근혜, 윤석열과 조국 대표를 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하는 것 자체가 틀려먹은 짓이야.
아.
혐의 자체가 너무 차이가 크잖아. 이건 비교 대상이 안 되잖아.
음.
네. 또 하나, 에스비에스가 조국 사태 때 어떻게 보도했는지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. 그 대표적 사진이 있잖아요.
네.
사장님 어떤 메뉴 먹었나요? 몇 그릇 시켰어요? 아, 그거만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? 찌개를 먹었나요? 아니면 짜장면 아니면 짬뽕 같은 거 먹었나요?
자기 딴에는 굉장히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음. 이런 게 자꾸 스스로를 멋있게 만드는 것 같아. 나는 윤석열도 깔 줄 알고 조국도 깔 줄 아는 사람이야.